자, 이백사십일 번 a제곱 x제곱, 어? x를 뭐라고 놓죠? x를 a, a 탄젠트 세타.
사인. 아, 탄젠트.
만약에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야. 자, 이거 x를 뭐라고 하나 이때는 a, a 사인 세타.
그게 사인. 사인 테타.
그치? 그래서 제곱하면 a제곱 사제곱이고 a로, a제곱으로 빼면 일 마이너스 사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사제곱 뭐가 돼? 코제곱.
사인.
그죠? 그래서 얘는 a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 거야. 응?
네.
여기는 뭐야? x를 a 탄젠트 세타.
네. X는
그죠? 어, 자, 이게 x예요.
제곱.
어. 그러면 a제곱하고 a제곱 여기는 뭐가 돼? 플러스 a제곱 탄제곱이죠.
네.
그럼 얘는 a제곱으로 빼면 일 플러스 탄제곱이고, 그럼 얘는 뭐가 돼?
영.
일 플러스 탄제곱은 시컨트 제곱.
시컨트 시컨트 제곱.
그죠? 그래서 어, 일 플러스 시컨트 제곱이니까 a제곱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.
네.
그치? 자, dx도 바꿔요. 그 다음 얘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어떻게 돼?
네. 네. dx.
일
아, 일 dx.
dx는 자, 탄젠트 미분하면
T 시컨트 제곱이요.
시컨트 제곱.
시컨트 제곱이죠. 시컨트 제곱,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.
d 세타.
D 세타.
그래서 dx 대신에 얘가 들어가는 거야.
A.
그러다가 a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.
약분.
그 다음에 x에 영 대입해요. 그럼 탄젠트 세타는 a분의 영이죠.
네.
네.
자, x가 영일 때 어, 영은 a 탄젠트 세타.
영.
탄젠트 세타는 영이니까 세타는 영이죠.
네.
영부터. 이번엔 x가 a일 때는 a는 a 탄젠트 세타.
사분의 오 파이.
탄젠트 세타는 일.
사분의 오 파이.
어, 세타는 사분의 파이. 그래서 다 사분의 파이 대입한다 그랬죠?
네.
그러면 탄제곱 탄제곱 약분하고 a 하나 약분하면 어?
a분의 일.
a분의 일 하나 남네. 그치?
네.
a분의 일.
에이블
재밌다.
그죠?
네.
네.
그럼 뭐가 돼 얘는 나오면?
뭐가 되냐?
일.
ln
탄젠트 나오면
J
ln a.
아니지, 상수항이잖아.
어?
상수항. 만약 숫자 일만 남았어. 아니 이만 남았어. 그럼 적분하면 뭐가 돼?
아, x 그냥
이엑스.
이엑스
세타 붙여요.
여기 세타니까 이 세타죠?
네.
만약에 a분의 일이야. 그럼 적분하면 뭐가 돼?
일.
a분의 일 세타.
아,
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.
네.
그럼 사분의 파이만 대입하면 사에이분의 파이가 되겠죠.
네.
빼기 영 대입하면 영이니까. 자, 이 값이 몇이래?
사분의 파이.
십육분의 파이.
십육분의 파이.
파이 파이 약분되고 사에이는 십육이죠? 어, a는 몇이야?
사.
사. 오케이?
네.
이분의.
그러니까.